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서귀포시 축협이 기른 우리 제주 말고기라는 제품입니다. 자, 말고기 같은 경우 뭐 흔하게 드시기는 서울에서는 힘든 것 같고요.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제주도 가시게 되면 많이는 아는데요. 종종 찾아보시면 말육회, 그 다음에 말구이 뭐 등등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설도하고 등심 두 가지 종류 판매하더라고요. 자, 15,000 그건데 저녁에 갔더니 40% 할인해서 9,231원 이제 구입을 했고요. 보통은 이 설도라는 거 같은 경우에는 그 뒷다리 쪽 해가지고 그 지방 없는 부분이고, 저기 뭐야, 소고기 같은 경우는 육회로도 많이 먹고 뭐 구이로도 많이 먹죠. 지금 좀 눌렸습니다. 가방에 넣어갖고 와서 눌렸는데 실제 이렇게 좀 얇게 되어 있는데 눌렸고요. 자, 설도살이다. 자, 육회로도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한번 날로 먹어보고 뭐 싱싱하겠죠. 자, 이거 저기 뭐 말고기 보시게 되면 좀 지방이 되게 적고요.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담백하다고 그러면 담백하고 좀 그 쫄깃쫄깃한 맛은 좀 없고요. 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그냥 날로 먹어볼까요? 날로도 먹을만 하긴 한데 그 개인적으로는 좀 저 육회나 육사시미를 먹어도 그렇게 지방 없는 부분보다는 좀 꾸리살, 설도 부위보다는 뭐 꾸리살처럼 좀 약간 지방도 좀 들어간 부분이 좋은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듯이 불고기용입니다. 불고기용이니까 자, 불고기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맛만 볼 거니까 요 정도 양에다가, 자, 저번에 베이컨 제품에서 나온 고추장 불고기 양념 딱 좋아요. 자, 매콤달콤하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, 자, 뭐 그 집에 있는 거 뭐 고추장이랑 설탕, 간장 넣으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 또 이런 건 뭐 저 돼지고기 양념이나 말고기 양념은 안 팔죠. <laughs> 그런 거 저렴하게 구입하셔서, 자, 쪼물쪼물 주물렀어. 자, 이렇게 불고기 만들었어. 자, 뭐 좀 원래는 좀 재워야 하지만 재우긴 귀찮고 바로 구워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어라. 와, 너무 너무 담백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살코기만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물론 건강엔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그 뭐야, 고단백 저지방, 저칼로리, 자, 그런 제품. 고칼로리였나? <laughs> 저칼로리였나? 자, 빨간 고기. 지금 제주도 가시면요, 여기저기 뭐 말육회 그런 거 판매되긴 있는데, 뭐 독특한 맛으로 먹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. 독특한 맛이나 아니면 건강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모르겠지만, 개인적으로 맛적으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자, 이거 좀 살짝 익힌 거 한번 먹어볼까요? 근데 구워도 뭐 누린내가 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, 좀 구워도 좀 너무 담백한 느낌 그런 건 있네요. 자, 좀 뭐 마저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구워 갖고 왔는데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뒤에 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자, 냉장고에 있어서 꺼내 갖고 왔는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좀 돼지고기, 불고기랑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, 뭐 설도처럼 얇게 썰어서 그렇고요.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지방 좀 있고 그런데 이건 지방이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나마 좀 익혀서 간이 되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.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일반적인 저 소고기나 돼지고기 먹을 때는 그 뭐 닭다리나 닭날개 먹는 <laughs> 느낌인데, 요거는 닭가슴살 먹는 느낌, 닭가슴살 퍽퍽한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어서 <clears throat> 말고기 한 번도 안 드셔보시고 무슨 맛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러고 보면 제주도 가시게 되면 유명한 음식으로는 뭐 갈치, 고등어, 갈치회, 뭐 고등어회 등등, 서울에서 먹을 수 없는, 없지만 말고기도 마찬가지지만 갈치나 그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럴까, 진짜 거기서 진짜 신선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, 말고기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조금 덜 찾는 게 이유가 없지 않아 있지 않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하여튼 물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닭가슴살 같은 부위 뭐 좋아하시거나 건강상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에서도 한번 판매하니까 구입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검색을 해보니까 인터넷 쇼핑몰에도 뭐 말고기 육회, 제주 말고기 1kg에 한 5만원 돈, 그 다음에 뭐 장조림용, 구이용, 뭐 보통 한 1kg에 한 5만원 정도 하네요. 육포도 있네. 다양하게 있고, 갈비찜용? <laughs> 갈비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없으면 더 이상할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뼈가 있으니까 독특할 것 같다. 말뼈 분말, 마력환 말고기 등등 뭐 다양한 게 있으니까 인터넷에도 뭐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하셔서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말고기 먹고 힘내자. 히히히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